안녕하세요. 이지누수입니다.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큰돈 들여 리모델링 마치고 설레는 마음으로 딱 새 집에 입주했는데 갑자기 누수가 발견된다면 정말 하늘이 무너지는 기분이겠죠. 오늘 소개해드릴 양산의 한 아파트 현장이 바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바로 누수 탐지에 들어갔습니다. 배관 압력 검사 결과 다행히 수도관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범인은 바로 화장실 유가 주변의 방수층 파손, 아파트 노후로 인해 물이 배수구 옆 틈새로 스며들고 있었던 거죠. 이 미세 누수 때문에 타일을 전부 뜯어야 할까요? 저희 이지누수는 저희만의 비파괴 공법을 적용하기로 했습니다. 첫째, 배관 직결 공법으로 물길 차단. 첫 번째는 위층에서 진행하는 배관 직결 연결입니다. 유가와 하수관 사이의 새 배관을 정밀하게 가공해 끼워 넣는 방식이죠. 이렇게 하면 물이 깨진 방수층에 닿지도 않고 바로 하수관으로 빠져나갑니다. 타일을 한 장도 깨지 않고 원인 자체를 원천 봉쇄하는 아주 스마트한 방법입니다. 둘째, 양변기 탈거 후 인젝션 주입. 다음은 양변기 쪽입니다. 보통 인젝션은 아랫집 천장에서 쏘지만 저희는 인테리어를 보호하기 위해 위층 양변기를 직접 드러내고 작업했습니다. 변기 아래 슬래브층으로 방수 양액을 고압 주입하는 방식이죠. 인젝션에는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일단 아랫집 천장을 전혀 건드리지 않고 누수 지점 바로 위에서 양액을 쏘기 때문에 방수 효과가 매우 강력하고 즉각적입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고압 장비를 쓰기 때문에 압력 조절이 중요합니다. 너무 과하면 배관이 터지거나 타일이 들뜰 수 있죠. 그래서 전문가가 필요한 겁니다. 저희는 미세하게 압력을 조절하며 양액이 균열 사이를 꽉 채우는 것을 확인하고 정밀하게 시공합니다. 다행히 누수는 완벽히 잡혔고 아랫집의 새 인테리어도 안전하게 지켜냈습니다. 양변기까지 깔끔하게 다시 앉혀드리고 나니 제 마음도 개운하네요. 양산, 부산 지역에서 누수 때문에 고민이시라면 내 집처럼 정직하게 일하는 이지누수를 찾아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